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십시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습니다. 즉 이사야를 통하여서 듣게 된 것은 그가 이제 죽을 것이고 이제 마무리 정리를 하고 이제 떠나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얼마나 충격적인 이야기였을까요? 그 상황 속에서 굉장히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구합니다. 말씀 이 절 보십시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원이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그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히스기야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고 그 뜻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순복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어서 말씀 내용을 보게 된다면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되, 즉 하나님의 말씀이 거의 즉시 바로 기도를 이어서 응답하게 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 원하시면 즉시 바로 또한 응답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히스기야는 무엇을 얻습니까? 말씀 내용을 보게 된다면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즉시 응답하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그의 기도와 눈물을 하나님은 알고 있다, 보고 있었다라고 말씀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면서 그분과 동행하며 어려움 속에서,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아뢰며 그분으로부터 응답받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